아, 뭐야, 엄마! 아, 노크 좀 하라니까, 진짜.
어둡게 해놓고 뭐 하냐? 아니, 잠깐, 너 살 빠진 것 같은데?
아니, 나 살은 그대로야. 이게 왁스배쏙티라고 요즘 일 위 하는 보정웨어인데 좋지?
와, 진짜 부드럽다. 아,
너도 밤나무에서 추출한 코튼 모달 원단을 사용해서 굉장히 부드럽고 보정력도 뛰어나. 아, 브라 기능도 있다? 이렇게 네 개 색상으로 줘.
아, 그런 거 다 필요 없고. 그래서 얼만데?